허허, 제가 인사하기도 전에 네네, 에비님 안녕하세요. 오늘 편집 방법 어떤가요? 아, 괜찮지 않나요? 전 마음에 드는데. 에? 그럴 리 없어요. 어쨌든 다음 영상에 또 다른 걸로, 하하. 네네, 어떤가요? 어? 설마 저거 속마음인가? 속마음이라 해도 희진이는 저러지 않는데. 네? 아, 깜짝이야. 거짓말하지 마세요. 저 이런 거 많이 당해봤어요. 진짜 안 보이나 보네. 아, 저 동생이랑 얘기하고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 하하. 네, 감사합니다. 엥? 실수로 차단해버렸네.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겠지? 그나저나 희진이 좀 많이 실망인걸. 엥? 뭐야, 쟤 나 안 좋아해? 실망이네. 헤어져야겠다. 너 마침 잘 왔다. 속마음을 읽을 수 있어서 다행이지. 우리 헤어져. 에? 아, 일단 감사합니다. 아, 어떡하지? 하하하. 얘들아, 미안해. 하늘의 사이 반짝반짝 안녕히 계세요.